네, 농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농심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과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고 농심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지난주에 그거 하나 있었죠? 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그 잭슨홀 연설, 그 이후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나왔지만 아직 인플레이션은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왔는데, 그러니까 자, 금리 인하에 기대감은 높아졌지만 그 전에 한 말이 있었죠. 자, 인플레이션은 아직 높고 고용은 불안정하다. 그러니까 지금 좀 더 상황을 봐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는데, 자, 그러면 이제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을 해결하지 못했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은 높아졌지만 아직까지 동결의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디다 눈을 들일까요? 이렇게 대내외적인 리스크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했을 때 이제 사람들은 현금을 대부분 경기 방어주에 넣게 되는데, 자, 미국인 같은 경우는 거기다 코카콜라 그런 식으로 코카콜라 같이 그런 식품주에다 넣게 되는데, 자, 저희는 이제 농심이 있죠. 근데 농심 경기 방어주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또 K푸드 열풍이죠. 자, 그리고 또 K푸드 관련해서 또 김밥 떴죠. 외국에서 또 사람들 김밥 한 입에 먹는 거, 뭐 K-팝 데몬헌터즈 그런 식으로 한국의 음식이 좀 더 지금 각광받고 있는 시기에 이제 또 앞으로 그 김밥 다음에 무엇일까? 김밥 같이 먹는 라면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자, 그리고 또 한국 라면의 인기가 또 꽤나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 라면의 인기가 많은 상황에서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다가 그 이후에 조정받고 그 이후에 바닥 다지면서 상승 추세 그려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음에 현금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보면은 엄밀히 따지면 경기 방어주에 들어갈 것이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하죠. 그러니까 금리 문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제 또 경기 방어주에 돈을 넣을 것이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일까? 한국에서는 농심이 대장주다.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농심 관련해서 증권사 예상치 보면서 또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오를지, 플러스 지금 추세가 어떤지, 추세 플러스 그럼 어디서 차트로 보는 타점과 그리고 이제 차트 타점 플러스 이제 또 증권사 예상치, 그러면서 거시경제적인 분석으로 여러분들의 농심 앞으로 왜 더 오를 수 있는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종목 영상 특성상 그리고 한 영상에 한 종목만 분석하기 때문에 좀 더 심층적인 분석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최대한 오래 시청할수록 좀 더 이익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확대 한번 해보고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한 이후에, 자, 요 부분에서 지금 바닥 터졌죠. 자, 그리고 주가가 지금 요 부분에서 너무 급격히 뛰었습니다. 너무 급격히 뛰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좀 두드러 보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엄밀히 따지면 지금 추세는 지금이 맞는 상황입니다. 추세상 지금 이렇게 너무 오르지 않고 하나, 둘, 셋 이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 주가가 급격히 올랐어. 왜 올랐을까요? 자, 요때 이제 올해 이제 3, 4, 5, 6월이죠. 이때쯤에 이제 또 외국인들이 이제 또 K푸드 테마를 탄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라면주가 또 그만큼 주가가 상승을 했고, 그만큼 이제 또 다음에 지금 이 현금 흐름이 김밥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김밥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라면은 약간 약세기 때문에 지금 상황 오히려 더 다음 사이클 올 수 있다. 자, 일단 한국인들만 비교해봐도, 자, 여러분들 라면을 더 많이 먹습니까? 김밥을 더 많이 먹습니까? 아마 김밥보다는 라면이 더 많이 먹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김밥이 테마가 약세가 되면은 어디로 또 돈이 모일까요? 라면으로 몰리겠죠. 자, 이렇게 또 현금으로 또 분석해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라면주, 라면이나 식품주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방어주입니다. 자, 경기 방어주를 제가 지금 강조하는 이유는 좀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경기 방어주라는 것은 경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적으로 지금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 안 좋은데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그게 방어주. 여기에는 또 속하고 있는 게 식품 외에도 또 통신주 있죠. 자, 통신주 같이 필수 소비재. 자, 그런 식으로 만약에 경기가 불황이 오더라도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거. 통신주 핸드폰 다 사람들 갖고 있죠. 그런 식으로 하나씩 다 들고 있는 거. 그러니까 무조건 경기가 좋든 안 좋든 요금제를 좀 낮추든 높이든. 그러니까 요금제를 낮추겠죠, 웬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신은 다 쓰지 않습니까? 그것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니까. 라면도 마찬가지죠. 서민 음식이죠. 그러니까 저도 가끔 이렇게 라면 먹으면서 좀 비싸졌긴 하지만 결국에는 라면 사 먹게 돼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추세도 제가 한번 살펴보면서 추세 플러스 경기방어주의 지금 성격도 알아보고, 그러면 증권사 예상치를 한번 볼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증권사 예상치라는 건데 컨센서스입니다. 자, 지금 증권사들이 이제 앞으로 이 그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하는 겁니다. 자, 그 지표를 보는데 이게 대부분 증권사에서 예상치를 내기 때문에 그 증권사들은 어떻게 하죠? 대부분 다 보수적으로 발표합니다. 왜 보수적이냐? 자, 이 증권사 사람들은 이게 틀리는 거에 대해 되게 민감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중간이라도 가자. 그런 식으로 보수적 발표하기 때문에 지금 막 드라마틱하게 지금 이렇게 성장을 보다는 그냥 완만한 성장. 자, 근데 보수적으로 성장하는, 보수적으로 지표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성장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보수적인 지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상치보다 높으면, 실적이 더 잘 나오면 이것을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그것을 하회하면 어닝 쇼크라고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 식품주 같은 경우는 어닝 쇼크가 대부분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경기 방어주기 때문에. 자, 라면을 계속 사 먹는 사람이 있고 그 라면 계속 소비층이 계속 있으면은 이 회사는 이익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자, 증권사 예상치, 그러니까 이제 라면의 수요층만 잘 판단한다면은 이제 웬만해서 어닝 쇼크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지금 올해 어떻게 보면 올해는 지금 잠정 실적이 지금, 자, 매출액이 지금 이제 3조 5천억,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은 1,800억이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1,827억이죠. 자, 그러면 봅시다. 다음 연도 26년도에는 이제 3조 7천억 매출액이고, 영업이익은 이제 2,666억.
2066억입니다. 예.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1902억. 자, 이런 식으로 점점 상승하고 있죠. 자, 기업의 요소는 뭡니까? 자, 기업은 필수적으로 우상향해야 합니다. 우상향이 무엇이냐? 자, 성장을 해야 한다. 기업이 성장을 하지 못하고 성장이 멈춘다면 그 기업은 죽은 거겠죠. 하지만 특히 이런 게 농심 같은 경우는 성장을 하는 경우가 그냥 기존에 제품을 출시한 뭐 신라면이죠. 자, 그런 식으로 짜파게티도 농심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런 농심 제품만 있다면은, 자, 특히 농심 같은 경우는 이런 경기방어주, 식품주, 특히 통신주 이런 같은 경우는 성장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자, 만약에 지금 좀 성장이 안 되더라 하더라도 다음 분기 때 라면 더 많이 팔면 되는 것이고, 신제품도 출시하면 되는 것이고, 신제품 굳이 출시하지 않더라도 기존에 잘 판매하는 것이 있다면 대표적인 게 코카콜라죠. 코카콜라 지금 또 새로운 맛 만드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코카콜라 웬만하면은 그 하나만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코카콜라라는 그 대표적인 그 상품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기업이 죽지 않는 것이겠고, 그리고 코카콜라 수요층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 식으로 또 코카콜라 관련된 얘기 한번 잠깐 했습니다. 그러면 라면도 마찬가지로 신라면 계속 사람들 먹고 있죠. 저도 신라면 많이 먹습니다. 짜파게티 많이 먹죠. 저도 많이 먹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요층이 계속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이 기업은 성장은 멈추지 않는다. 그러니까 성장하지 않더라 계속 횡보하더라도 다른 기업은 횡보하면 안 됩니다. 특히 더 첨단 산업 같은 그런 종목, 첨단 산업 제품이나 아니면 뭐 부품주, 소재주, 장비주 이런 거, 특히 더 반도체, 배터리주 멈추면 안 되죠. 성장이 멈추면 안 되지만 지금 같은 농심 같은 경우는 성장이 잠시 멈추라 하더라도 회사의 이익을 얻어줄 수 있다. 왜? 기존에 있는 제품을 사는 수요층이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여기서 강조하는 이유 있겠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자, 점점 계속 매출은 증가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좀 슬픈 얘기지만 이제 좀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면서 이제 또 다른 물건 사기 어려울 때 오히려 라면 쪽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왜? 다른 음식에 비해서 라면이 싸니까. 좀 슬픈 얘기긴 하지만 기업의 입장에서는 좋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주로서도 이제 좀 더 좋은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잠시 증권사 예상치 보면서 이제 거시경제적으로 잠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도 분석했고 앞으로 현금이 어디로 몰릴지 분석했는데, 자, 그럼 이 분석이 무슨 분석인지 여러분들에게 잠시 설명드리면서 제 기법 이용해서 수익 예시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제가 농심 타점까지 제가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자, 고전이론 기반, 자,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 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 낸 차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7월 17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7월 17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렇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이제 양봉이니까. 자, 그럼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26,000원에서 27,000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왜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자, 시장에서 수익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제가 사용하는 기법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그 매매하는 기간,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내려가게 되고, 분명히 바닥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바닥 이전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자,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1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의 목표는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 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 타점 받아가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진다면, 자, 손실 있는 개인 투자들 줄어들 것이고, 세력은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세력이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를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금융시장 정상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은 금융시장 정상화와 매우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바입니다. 언제까지 하냐? 자, 금융시장 정상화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지금 분석 중에 이 종목 외에도 제가 따로 분석 끝내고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이 꽤 많습니다. 자, 그 종목까지 추가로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 종목 그리고 새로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공유해 주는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자, 이 번호로 우리 구독자님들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고 그리고 새롭게 발굴한 종목까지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나는 그냥 종목 분석 영상 보다가 여기까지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리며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자, 뭐 수익의 몇 프로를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VIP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하는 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농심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장대 양봉이 하나 보이죠? 장대 양봉인데 8월 20일 누가 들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쌍끌이 매수했네요. 자, 외국인은 지금 18,000주, 그리고 이제 기관은 12,000주, 대략 한 3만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제 그것을 개인이 던졌겠죠. 자, 근데 여기서 보십시오. 외국인, 특히 기관, 외국인의 그 매수, 그 매매 특화된 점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바닥 잡기와 특히 더 바닥 잡기. 왜 바닥 잡기냐? 자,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은 자, 한 번 포지션 잡은 거 쉽게 청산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은 마찬가지로 기관은 특히 더 기술적 분석, 차트 매매죠. 기술적 분석에 플러스 중장기 투자. 자, 기관이 한 번에 매물 던지면 어떻게 되죠? 금융시장에 꽤 큰 혼란이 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은 매도를 하더라도 점진적 매도하게 돼 있고, 주가가 하락할 때 지금 이 주식을 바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숏 포지션이라고 하죠. 그런 선물에 의해서 헤지를 하기 때문에 쉽게 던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는 자리가 이제 슬슬 바닥을 잡을 수 있겠다. 특히 외국인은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려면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해야 좀 더 오래 이익을 가질 수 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최대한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특히 외국인이 들어온다면 이제 슬슬 바닥을 다졌다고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날도 8월 25일이죠. 요날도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은 이제 8,000주, 기관은 6,000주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자, 그러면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요 부분이 이제 바닥이 있구나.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도 어느 정도 경기 방어주에 관심을 가지겠구나. 왜? 경제가 대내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해소가 안 됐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 해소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럼 어디로 몰릴까? 그러면 이제 경기 방어주인 농심에 들어오겠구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장대 양봉의 선 그을 때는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에 한번 선 한번 그어볼 수 있는데, 자, 중간 라인에 한번 선 딱 그었고, 그리고 여기 장대 양봉의 여기 시가 라인, 그리고 중간 라인, 중간 라인에 선 그었더니 여기 보십시오. 자, 지금 장대 양봉, 이전 장대 양봉의 종가와 겹칩니다. 그러면 이제 요 두 사이에서 이제 타점이 나오겠다는 것이겠죠. 자, 그럼 일단 상단 밴드 한번 보겠습니다. 상단 밴드는 이제 39만원 선이고, 그리고 그 하단 라인은 여기가 지금 37만 7천원이니까 요 중간 라인이니까 이제 38만 5천원, 38만 5천원 정도가 되겠네요. 자, 요 정도에서 타점을 잡으면 또 그 다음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 때, 자, 주가가 약간 조정받더라도 또 들어오겠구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경기방어주가 외국인과 기관이 좀 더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력적일 만한 가격을 산출해서 매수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방어주가 성장도 약하냐? 자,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테마가 있기 때문에. 자, 왜냐하면 지금 또 K푸드라고 하죠. 자, K푸드 관련된 테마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특히 더, 자, 우리나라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살만한 기업이 이제 외국에까지 이 라면을 팔러 나간다? 이것은 또 꽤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요인이죠. 그리고 또 외국인들이 또 우리나라 음식 꽤나 요즘 좋아하고 있다는 모습 꽤 뉴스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김밥, 요즘에 특히 더 김밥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김밥 관련해서 또 풀무원 또 많이 올랐죠. 자, 그런 식으로 냉동김밥 다음에 특히 더 냉동김밥이 죽더라도 김밥과 같이 먹을 만한 라면, 이런 식으로 또 조합을 짜볼 수도 있고, 그렇다면 이제 외국에서 앞으로 그 김밥의 수요와 그리고 플러스 라면의 수요가 늘어나겠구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드리는 타점 드렸죠. 그리고 매도 타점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하나 있죠. 지금 여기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에 선 건데 지금 요 가격이 이제 44만원 정도가 되네요. 44만원 하나 긋고, 자, 왜 여기다 그었을까요? 자, 왜냐 하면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들이 여기서 매도할 만한 자리고, 플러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 있죠. 그리고 여기 음봉인데 윗꼬리 크게 있죠. 그리고 플러스 또 여기 장대 양봉 있죠. 그러면 요 부분에서 매수한 매물대가 이제 요 부분에서 매도를 할 것이다. 그렇다는 건 매도세가 몰릴 것이고, 매도세 몰리면 뭐죠? 매도세 몰리면 주가 하락하죠. 그러면서 이제 매물대가 해소되는 과정이고, 매물대 해소되면 뭐죠? 위에서 누르는 고점 매물이 없으니까 앞으로 주가 올라가는 게 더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요 매물대 반드시 해소돼야 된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한 번에 노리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한 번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 사이클 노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매물대에서 이제 저점 매수자 매도, 그리고 기존에 매수한 고점 매수자들의 매도세 몰리면서 주가 하락하고, 다시 요 부분에서 이제 딱 이제 새로운 저점 매수들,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들어올 것이다. 그리고 지금 경기, 그리고 글로벌적인 지금 대내적인 리스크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특히 더 지금 가격이 싼, 그러니까 본질 가치보다 가격이 싼 농심에 좀 더 눈을 들일 것이다. 그리고 지금 첨단 산업에 관련해서 이제 또 돈을 넣다가 그 이후에 이제 첨단 산업이 좀 약간 약세가 되면은 이제 뭐야 좀 위험한데 하면서 이제 그 다음은 뭐가 있을지 하면서 농심, 경기 방어주에 돈을 넣는 것이 대부분 그 큰 손들 외국인과 기관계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저점 매수 들어올 것이고 다음 사이클 올라갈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타점도 드려야겠죠? 네, 하나 보이네요. 지금 바로 50만원 선입니다. 요 부분, 예, 50만원 선이 왜 그러냐면 기존에, 자, 여기 부분의 주가가 급증할 때, 요때 이제 라면 테마가 크게 떴죠. 라면 테마가 이때 뜬 이후에 이제 잠깐 약세였다가 이제 또 김밥 테마가 뜬 이후 이렇게 사이클은 반복하게 됩니다. 그런 사이클을 반복할 때 이때 여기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럴 때 여기 부분에서 매도세 분명히 늘어날 것이고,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매도할 때 44만 원에서 매도를 할 때 누가 매수했을까요? 당연히 그 가격이 매력적이라 느낀 사람들이 매수하겠죠. 자, 항상 매도를 하려면은 매수자와 서로 만나서 체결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저희가 매도할 때 그 물량 받은 사람 요 구간에서 50만원 선에서 매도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50만원에서 나머지 매도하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50%씩 분할 매도하는 전략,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다 타점 알려드렸고, 그러면은 지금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뭘로? 거시경제적으로. 자, 지금 농심 무슨 테마인가요? 자, 농심 라면 테마 중에서 K푸드 테마입니다. 자, 플러스 또 뭐 있냐? 자, 경기 방어주입니다. 자, 경기 방어주가 뭐 있죠? 자, 경기 방어주는 뭐 통신주, 뭐 필수 소비재, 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반드시 필요할 만한 종목, 경기가 불황이더라도 이제 소비가 될 만한 종목, 그런 종목이 라면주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앞으로 또 이제 또 K푸드 점점 더 유명해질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K푸드에 더 관심 가질수록, 그리고 이 김밥 테마가 죽을수록 이제 김밥 대신 라면만 사 먹는 경우도 있어. 그리고 또 외국에서도 또 경기 상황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김밥과 라면 둘 다 못 사 먹겠죠. 그러면 김밥과 라면 둘 중에 뭘 선택할까요? 오히려 더 외국에, 꼭 한국 음식이 외국에 나가면 프리미엄 붙지 않습니까? 한국에선 또 마찬가지로 외국에서 싼 음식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또 프리미엄 붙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둘 다 사 먹기 부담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앞으로 경제가 더 어렵기 때문에 이 김밥과 라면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은 뭐 김밥보다는 라면 고르겠죠. 김밥은 엄밀히 따지면 지금 그 밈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유행을 탄 음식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라면이 좀 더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큰 손들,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이제 첨단 산업에서 돈을 좀 잃고 좀 이제 안전한 곳을 찾다가 이제 그 도착하는 곳이 농심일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기방어주에 돈이 몰릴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그럼 경기방어주는 수익률이 적은 거 아닌가요? 자, 왜냐 하면은 또 지금 K푸드 테마를 탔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특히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지금 농심 그렇게 경기방어주인데 수익률까지 낮지 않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무리 한번 정리해봤고, 그러면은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예, 농심 관련해서 좀 도움 얻으셨다, 유익한 점 발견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농심 실시간 타점 플러스 제가 농심만 분석하는 거 아니겠죠? 농심 외에도 새로운 종목 타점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좀 이 점 괜찮았다, 농심 좀 의아했는데 보니까 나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 점이 조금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이런 부분이 조금만 더 있으면 영상이 좀 좋아질 텐데, 아니면 뭐 나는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써주는 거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거 하면서 자체적으로 피드백 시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 어려우신 분들 제 채널에 힌트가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종목 분석한 거 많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좀 더 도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 제 기법이 그리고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게 다 수익으로 증명되었다. 잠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더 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